컨설팅 업체에 항의를 하면 본사의 책임을 전가하고 본사에게 따지면 컨설팅 업체에게 책임을 전가해서 울분이 터지셨다라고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법무법인 숲의 송윤 변호사 가맹거래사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사건은 너무나 기분 좋은 조기합의 성립 사건입니다. 의뢰인은 타 가맹점 운영 경험이 있으셨고 잘 운영하시다가 좋은 가격에 매각을 하고 새로운 브랜드를 찾고 계셨습니다. 그러다 지금 본사를 소개해준 창업 컨설팅 업체를 알게 되었고요. 이 창업 컨설팅 업체 담당자들로부터 이 사건 매장은 특수상권에 입점을 하게 되는데 가맹이지만 가맹계약서를 쓰지 않는다. 위탁운영계약서만 작성을 하면 된다. A급도 아닌 S급 매물이 나왔다. 본사 브랜드를 믿고 입점시켜주는 것이다. 투자 금액은 한 이억 정도지만 예상 매출이 팔천만 원, 순수익은 삼십 퍼센트 정도 되기 때문에 투자하신 금액을 정말 빠르게 회수할 수 있다 라고 설명을 들으셨습니다. 팔천만 원에 삼십 퍼센트면 한 달에 이천사백만 원의 순수익이 생긴다는 거죠. 듣기만 해도 혹하는 수치입니다. 여기에 더해 가계약금을 넣으면 개설 비용을 적극적으로 조정을 해보겠다, 이런 식의 말을 반복해서 듣다 보니까 가맹 운영을 한 경험이 있는 의뢰인도 홀린 듯이 가계약금을 덜컥 넣게 되었고 위탁운영계약서 형식의 가맹계약을 체결하게 됩니다. 그리고 부푼 기대를 안고 짜잔 하고 매장을 오픈을 했습니다. 어땠을까요? 잘 됐으면 정말 좋았겠죠. 의뢰인도 삼십 퍼센트까지가 아니라 어느 정도라도 내 수익이 보장이 됐으면 소송을 생각하지 않았을 거라고 하셨습니다. 하지만 막상 운영을 해보니까 월 매출 팔천은커녕 삼천만 원에서 삼 개월 차부터는 이천만 원대가 됐고요. 그때부터는 수익은 고사하고 적자였습니다. 타 가맹점을 수년간 운영을 해서 모은 귀한 돈을 날리고 열심히 일하는데 적자까지 생기는 상황에 의뢰인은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아내를 볼 면목도 없다고 고개를 떨구셨죠. 안타까웠습니다. 이 저를 찾아오기 전에 컨설팅 업체에 항의를 하면 본사의 책임을 전가하고 본사에게 따지면 컨설팅 업체에게 책임을 전가해서 울분이 터지셨다라고 했습니다. 적자를 메꾸기 위해 투잡으로 배달일까지 뛰면서 그 돈으로 적자를 갚으셨다고, 소송도 최대한 빨리 진행을 해달라, 더 이상 버틸 힘이 없다고 간청을 하셨습니다. 저희는 빠른 합의를 위한 압박으로 가장 효과적인 가압류를 신속히 진행을 했습니다. 아무래도 가압류는 이 주 정도로 법원의 결정이 빠르고 채무자의 재산을 빠르게 묶을 수가 있기 때문에 신속하게 채무자를 압박할 수 있는 수단이 됩니다. 카드 매출 채권, 예금 채권을 묶자 그동안 전화에도 연락도 잘 받지 않던 본사 대표로부터 연락이 왔습니다. 그리고 적극적으로 합의의 장이 열렸죠. 이 합의하는 과정에서 합의서 조항 하나하나로 틀어질 뻔한 날도 정말 많았습니다. 인내심을 갖고 본사 대표 또 컨설팅 업체 대표를 직접 설득을 했습니다. 소송의 피고로 저희가 본사뿐 아니라 컨설팅 업체 역시 피고로 특정을 했기 때문에 양자가 공동에서 피해 금액을 배상해야 하는 상황이었습니다. 법률 전문가가 아니다 보니까 우리 측 주장이 왜 맞는지를 설득해가는 과정도 녹록지는 않았습니다. 결국 합의에 성공을 했습니다. 본사는 구천오백만 원, 컨설팅 업체는 구천오백만 원, 총 일 점 구억 원의 배상을 받는 내용이었고요. 의뢰인이 입은 손해의 대부분이 전보되는 금액이었습니다. 혹여 위 합의금의 이행이 되지 않을 경우를 대비해서 판결문과 같은 효력이 있는 법원의 화해 권고 결정문까지 받아들여서 안심할 수 있도록 깔끔히 마무리를 했습니다. 감사합니다.